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폭 인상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과 각종 세율 인상 등으로 인해서 일 주택자나 다주택을 소유하신 분들께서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염려가 많으실 텐데요. 실제 부동산 시장에 끼치는 파급 효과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일 주택자나 다주택자들이 올해부터 실질적으로 주택을 소유함으로써 얼마나 더 많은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지, 최근에 주택가격이 가파르게 상승을 하다 보니 이제는 일 주택자들마저도 종부세나 재산세 등을 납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각자 주택이나 분양권의 보유 수량에 따라서 부동산 세금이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과연 올해는 자신에게 얼마의 세금이 부과되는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인상된 세금을 가장 효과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도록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인들이 세법 전문 용어를 이해하기도 어렵겠지만 요즘은 세법이 너무 자주 바뀌기 때문에 세무 전문가들조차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정확히 판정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제 강의의 특징은 제가 다년간 국세청에서 부동산 세금 실무를 경험한 자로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제 강의를 한번 들으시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자꾸 반복을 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사전에 세금 폭탄을 방지하는 지름길인 것이고, 그래도 혼자서 좀처럼 해답을 찾기 어려울 때는 세무 전문가를 찾거나 또는 국세청 등에 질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도세의 일 세대 일 주택 판정 기준이나 종부세의 일 세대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고령자 공제 등 일 세대를 기준으로 한 각종 세금 부과 방식은 일 세대라는 개념이 세금 부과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일 세대라는 개념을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일 세대의 구성은 혼인을 전제로 한 가족 단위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부부나 가족의 세대원이 따로 떨어져 살아도 별도의 세대로 인정되지 않는 것이며 주민등록표상의 세대 개념과는 전혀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본인과 배우자의 직계 존속, 형제자매도 세대원이 같은 주소에서 생계를 함께하며 거주를 할 때는 동일한 세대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단 배우자가 없어도 일 세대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배우자의 사망 또는 이혼이나 직계 존속의 사망 결혼 등으로 부득이하게 미성년자가 세대를 구성하게 되는 경우 또는 자녀가 삼십 세 이상이거나 삼십 세 미만이라도 결혼 후에 소득이 있는 자, 기타 나머지는 화면상의 자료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각 세대가 주택의 보유 개수가 일 주택자부터 다주택자 또는 여러 형태의 주택을 가진 경우 각기 세금 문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례로 일 세대가 일 주택만을 소유한 경우 어떤 세금 문제가 발생이 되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일 주택자는 재산세만 납부하면 모든 게 끝이었지만 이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종부세도 걱정을 해야 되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도 구억이 초과하게 되면 고가주택에 해당이 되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일 주택자는 재산세와 주택가격 구억 초과 시 양도세와 종부세를 납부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유의하실 점은 부부가 공동명의로 구억 초과의 일 세대 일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에는 종부세는 종전의 일 주택자처럼 구억 초과분의 종부세를 납부를 하거나 부부 공동명의로 각자 육억씩 십이억을 공제한 후에 납부하는 방식 중에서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부부 공동명의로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에 종부세든 양도세든 유리한 점이 많기 때문에 부부 공동명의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부부가 공동명의로 일 주택을 가진 경우에는 일 세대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비, 양도소득세는 비과세가 되겠고요. 종부세는 아래 방법 중에서 유리한 방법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주택자로 보고 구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종부세를 납부하는 방법과 부부 각자 육억씩 십이억을 어, 공제를 받고 그 초과 부분에 대해서 종부세를 납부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부부 각자 육억씩 십이억을 공제받는 경우에는 고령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세금 계산을 면밀하게 해본 다음에 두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유리한 방법 하나를 선택을 해서 종부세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주택자의 세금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추가로 주택을 하나 더 구입을 하거나 분양권 또는 입주권을 구입을 했을 때 세금 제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택 이상자의 다주택자에게는 세금 계산 구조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잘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화면상의 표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주택자가 추가로 주택을 하나 더 구입을 한 경우에 이사를 위한 목적인 경우와 장기 보유 또는 투자 목적인 경우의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이사를 위한 목적인 경우에는 일시적인 이 주택자로서 양도소득세가 비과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만, 장기 보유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은 양도소득세는 중과세율, 기본세율에다가 이십 퍼센트가 더해지며 취득세도 다주택자로서 취득세율이 대폭 인상됩니다. 또한 이 주택자의 종부세 총변을 살펴보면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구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종부세를 납부를 하지만 이 주택자부터는 공제 금액이 육억으로 대폭 불리해집니다. 또한 조정지역 내의 이 주택자들에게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종부세율이 대폭 인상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일 주택자가 추가로 분양권을 하나 더 구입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취득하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사를 위한 목적인 경우에는 일시적 이 주택자로서 분양권도 양도세 비과세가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장기 보유나 투자 목적인 경우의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는 것이고 취득세 또한 취득세 중과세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분양권의 양도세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분양권의 취득 시기는 최초 당첨자는 당첨자 발표일이 되는 것이고 중간에 분양권을 매수한 자는 잔금 청산일이 되겠습니다. 또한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양도세, 취득세, 중과세 계산 기준이 되는 것이고요. 양도세 단일세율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분양권을 양도했을 때는 일 년 미만 내에 양도하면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보유를 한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의 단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다음은 일 세대가 삼 주택 이상의 다주택을 보유하는 경우 세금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 주택자라고 해서 모두가 다 중과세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 조정지역 내에서는 기준시가 삼억 이상이 중과세 대상이며 비조정지역은 기준시가 삼억 이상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삼 주택 이상자의 중과세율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도소득세는 중과세율이 삼십 퍼센트로 인상이 되었으며 종부세는 최고세율 육 퍼센트까지, 취득세는 세율 십이 퍼센트까지 인상이 되었습니다. 인상된 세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앞으로 다주택자들에게는 정말 폭탄 세금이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올해 유월 일일 이후부터는 많은 세금이 부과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올해의 부동산 시장 가격을 좌우할 수 있는 가장 큰 변수는 유월 일일 이후의 중과세율이 대폭 인상이 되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상승과 하락의 크나큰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알기 쉽도록 이천이십일 년 인상된 종부세를 실제 계산 사례를 통해서 전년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상의 계산 사례표를 보시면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주택공시가격 십오억, 오십오 세, 칠 년 보유자의 종부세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공시가격 십오억에서 일 주택자 공제 구억을 차감을 하게 되면 육억이 되겠고요. 육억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공정시장가액 비율 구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오억 칠천만 원의 과세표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종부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은 삼백구십육만 원이 되겠으며 기납부된 재산세 칠십오만 원을 공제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하게 되면 종부세는 이백오십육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동일한 조건의 전년도 종부세는 백구십사만 사천 원이었기 때문에 전년보다 육십이만 사천 원이 인상이 되었음을 알 수 있겠는데요. 비율로 따지자면 전년 대비 삼십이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이 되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동일한 조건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를 계산을 해보면 화면상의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은 삼백이십일만 원의 종부세를 납부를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백십칠만 원의 종부세가 산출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년 대비 약 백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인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전에서 일 주택자와 다주택자의 종부세 인상 비율을 서로 비교를 해보게 되면 일 주택자는 단지 삼십이 점 일 퍼센트가 증가가 되었지만 다주택자의 종부세는 전년 대비 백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인상이 됨으로써 올해부터 다주택자의 종부세는 눈덩이처럼 불어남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의 계산 사례는 조정지역의 다주택자가 주택 삼십억, 오십오 세, 삼 년 보유를 하는 경우에 종부세 계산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화면상에서 보시듯이 종부세 납부세액 오천칠백칠십삼만 원 더하기 종부세의 이십 퍼센트인 농어촌 특별세와 재산세 등을 모두 합하면 조정지역의 다주택자가 주택을 보유함으로써 주택보유세의 총 합계액은 총 칠천이백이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의 종부세 계산 사례에서 보듯이 올해부터는 종부세와 양도세, 취득세, 재산세 등이 모두 인상이 되었기 때문에 주택을 보유하고 양도함으로써 부동산 관련 세금이 특히 이 주택 이상 조정지역의 다주택자들에게는 그야말로 폭탄 세금이라고 말할 수 있겠으며, 더욱이 내년부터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백 퍼센트로 인상이 되기 때문에 납부할 세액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 실제 재산세와 종부세의 고지서를 받아들게 된다면 주택 보유로 인한 보유세금이 부동산 시장에 큰 충격을 강타하지 않을까 염려스럽습니다. 그래도 부동산 상승세가 현재처럼 꺾이지 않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올 하반기 이후부터는 부동산 시장의 대격변이 예상된다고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올해부터 바뀌는 부동산 정책과 세금 제도에 대해서 실제 계산 사례 등을 통해서 세금 인상폭이 어느 정도가 될지 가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수록 덩달아 세금도 인상이 되기 때문에 내 집값이 올랐다고 마냥 즐거워할 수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상된 세금을 세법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주택수를 줄여서 다주택자 중과세를 최대한 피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본인이 실제 거주하지 않는 주택은 장기 임대주택 사업자 등록을 함으로써 주택수를 줄여주는 것이고요. 신규로 주택 분양권이나 입주권 등을 매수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되겠습니다. 분양권이나 입주권도 올해부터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신규 분양아파트 당첨이 되어서 분양권을 취득하는 경우에 입주 시까지 많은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갭 투자로 인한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주택자가 되어서 중과세를 적용받는 경우에는 그 부과되는 세금이 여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주 신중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급적 주택을 신규 취득하는 경우에 부부 공동 명의로 취득하는 것이 양도세나 종부세 등에서 월등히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 주택자라면 최대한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거주기간이나 보유기간, 종전주택 처분기간 등을 잘 따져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라면 주택을 양도하실 때 양도소득세를 사전에 미리 계산을 해본 다음에 세액이 가장 적은 부동산부터 순차적으로 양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액이 적은 부동산을 먼저 다 팔고 나면 나머지 세액이 많이 계산되는, 어, 부동산은 뒤늦게 팔게 됨으로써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거나 아니면 낮은 누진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기타의 방법으로는 가급적이면 단기 양도를 피하시고 필요경비나 고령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과세기간, 즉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 기간을 일과세기간이라고 하는데요. 일과세기간에 한꺼번에 많은 부동산을 처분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세금 중에서 양도소득세야 팔 대 한 번 내면 끝이지만 종부세나 재산세는 매년 납부를 해야 되는 부동산 보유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특히 세금 액수가 매우 많은 종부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불필요한 주택수를 줄여서 다주택자가 되지 않도록 높은 세율을 적용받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산울티비는 앞으로 부동산 정책이나 세금 제도가 바뀔 때 신속하고 유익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제공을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으며, 여러분들께서 저희 산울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관심과 애정을 주신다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기타 양도세나 종부세, 증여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등 부동산 세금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 지난 유튜브 영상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새해에는 여러분들 가정에 늘 좋은 일들이 가득하고 건강하시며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산울이었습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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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